어, 앙금이 항상 느끼는 거지만 꽉꽉 차 있습니다. 지금 두 개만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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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콤합니다. 택배도 시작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택배는 제 돈 재산으로 미리 주문하고 왔어요. 그래서 사무실에서 받아가지고 다 같이 노나 먹으려고. 음! 아, 너무 맛있는데요? 음! 완전 상콤합니다. 항상 직접 만드시기 때문에 재료 하나하나가 다 믿고 먹을만 합니다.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장님, 대표님 부부 내가 워낙 진짜 깔끔해요. 이렇게 조금만 눌러도 앙금이 이렇게 튀어나올 정도로 꽉꽉 차 있습니다. 재료를 정말 아끼지 않으셨어요. 다음 달에 결혼도 하신대요. 홍대 입구 가시게 되면은 유니크혼이거든요. 유니크 음, 꼭 한번 가보세요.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. 아까 가니까 늦은 시간까지 막 빵 만들고 계시더라고요. 아, 정말 맛있네요. 하나는 앞집에 한국어 전공하는 중국인 동생분이 있어요. 어, 둘이서 하나씩 노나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네요. 택배도 잘 되시길 바라고 결혼식 준비도 잘 하셔가지고 많이 축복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택배 받은 것도 언박싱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만두! 만두 일로 와봐. 만두?
만두 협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. 이거 만두 생일이라고 사장님이 주신 건데 감사합니다 해. 앙 해. 야옹 한번 해. 감사합니다. 그래. 만두 사장님 대박나세요. 그래. <laughs>